자, 이 그림은 네잎클로버를 입에 문 산골소녀예요. 제가 피리 부는, 풀피리 부는 산골소년 그렸죠. 그랬더니 어떤 아가가 소녀도 그려주세요. 그래서 <laughs> 산골소녀 시리즈예요. 그 아기의 친구죠. 그래서 산골소녀. 네. 어렸을 때 여러분은 풀, 저는 풀 많이 갖고 놀았는데 특히 네잎클로버를 많이 따고 놀아서 그 네잎클로버를 입에 물게 하고 그렇게 나비들과 함께 노는 산골 소녀를 그려봤어요. 네잎클로버를 입에 문 산골 소녀였습니다.